음성군에서 전국 사이클 유망주 등이 참가하는 대회가 열렸습니다. 선수들의 사이클을 향한 열정과 열망이 경기장을 뜨겁게 달궜는데요.
2024 음성 전국 사이클 대회 현장을 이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곧 있을 경기를 앞두고 사이클 선수들이 평로라 위에 올라 실전인 양 빠르게 페달을 밟습니다. 2024 음성 전국 사이클 대회가 음성 종합운동장에서 성황리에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같은 대회에 참여했던 선수도 다시 음성을 방문해 순위권 진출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창원에 있는 경원중학교에서 왔고 이번에 작년에 비해 올해는 메달 따려고 왔습니다.
시작된 독주 경기, 선수들은 출발 신호에 맞춰 있는 힘껏 페달을 밟고 트랙 위를 가로지르는 선수에게 동료와 감독들은 응원을 보냅니다. 전광판에는 최선을 다한 선수들의 기록이 나타나고 관객석에선 환호성이 들립니다. 대회는 해마다 많은 수의 선수단과 방문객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저희 제2024 음성 전국 사이클 대회는 약 한 30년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역사와 전통이 있는 대회로서 많은 선수들이 대회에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초중고 선수들은 대회에서 우승하면 엘리트 포인트를 획득하게 돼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엘리트 선수들이 저희 벨로드롬을 선호하는 이유가 좀 깁니다. 다른 경기장에 비해서 500트랙으로 돼 있다 보니까 긴 거리 하는데 연습하는데 아주 좋고요. 또 전국에서 모든 선수들이 오기 때문에 사이클 엘리트 선수들의 등용문이라고 할 수 있는 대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24 음성 전국 사이클 대회는 음성 종합운동장에서 8일까지 열리며 대한자전거연맹 유튜브 채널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CCS 뉴스 이환입니다.